오늘 리뷰할 차량은 포드 크라운 빅토리아라고 하는 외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찍는 이유는 굉장히 예전부터 포드 크라운 빅토리아를 찍어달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이번에 마침 모드 사이트에 괜찮은 모드가 있길래 찍게 됐고요. 자, 그럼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1인칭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간단한 튜닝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성능 그리고 바퀴 휠, 추가적으로 내부 인테리어 색상에다 외관까지 변경이 가능하고요. 거기다가 사이드미러 및 백미러까지 정상 작동합니다. 출발하기 앞서서 1인칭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실내 구현 상태는 디테일하고 퀄리티 있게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핸들에 포드 로고가 달려있고요. 핸들 뒤쪽엔 디테일한 계기판 2개, 옆에는 조그만한 디지털 시계 및 버튼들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차량은 보셨다시피 앞쪽 엔진룸이랑 뒤쪽 트렁크까지 구현이 돼 있고요. 거기다가 운전석 내부 조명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계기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보셨다시피 앞에 있는 계기판은 정상 작동합니다. 1인칭은 짧고 굵게 요정도만 보도록 하고요. 바로 거리로 나가서 성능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튼 이 차량 성능은 속력부터 보자면 속력은 그냥 괜찮게 나오는 것 같고요. 제동력은 생각보다 밀리는 것 같고요. 코너링은 역시나 예상 그대로입니다. 풀악셀 밟고 핸들 꺾으셔도 부드러운 코너링이 가능하고요. 결론적으로 이 차량은 포드 크라운 빅토리아만의 심플한 실내와 외관을 보면서 운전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날아오르라 주작이여.